안녕하세요. 곽시현티비입니다. 오늘 이제 오랜만에 로블록스에 왔습니다. 이게 얼마만입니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뭐 할지는 정하진 않았는데, 어, 뭐 하죠? 어, 아, 그리고 구독 좀 눌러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저 구독자 오십 명 되면 그거 할게요. 그 뭐냐, 그 뭐더라? 그, 아, 라이브, 라이브나 그거 할게요. 그러니까 구독자 오십 명 되고 제발 좀 눌러주세요. 유유유. 자, 어, 이십삼 점이네요. 진짜 오랜만이다 해야지. 자, 다시 왔습니다. 오랜만에 고향을 향수 느끼려고 왔습니다. 예. 근데 아마 돈이 없을 거예요. 잠시만. 어, 십, 아, 만 사천 원이네요. 만 사천. 이걸로 뭐 하려고. 근데 만 사천 원은 뭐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을걸요. 요즘은 물가가 올랐더라고요. 아, 아닌가? 뭐 이거, 어, 돈이 부족해서 못 산대요. 야, 돈이 없어서 땅도 못 사는 거지가 있다? 그게 바로 접니다. 아, 이거 하나 만들어야겠다. 롤코. 롤러코스터가, 어, 잠시만, 갑자기 궁금해졌네요. 롤러코스터 몇 개 있을까? 하나, 하나, 둘, 셋, 세 개. 세 개네요. 딱, 딱 네 개만 만들고, 한 개만 더 만들고, 그 다음에 뭐 다른 거 할게요. 어, 이거, 근데 돈이, 되려나, 돈이? 이거, 자본주의의 힘이 조금 많이 필요해가지고, 일단 끝까지 올려. 일단, 저는 다 설계해 놓은 게 있습니다. 어, 여기, 경치도 좋고 딱이네요. 음, 아. 그러면 시작점을 한 여기, 여기, 여기가 좋겠다. 여기요. 그, 그, 네. 어, 너무 커서 감이 잘 안 잡혀. 어, 안 돼, 여기, 어, 여기. 시작점이. 자, 그 다음에, 시작. 아, 끈을 내려서, 여기, 여기, 세 칸. 어, 여기, 여기가, 참. 내가 너무 올리나? 오십사 미터예요. 어, 십 미터. 근데, 여러분, 음, 놀러, 아닌가? 어, 저만 느끼는 건가? 롤러코스터 아니지. 이제 놀이공원에 오다 보면, 높이 제한이 있나? 이거? 내가 있나? 아, 없는데. 음, 음. 저는 진짜 꿈속에서까지 게임을 했어. 어, 어, 여기까지는 되네요, 그래도. 다행이다. 자, 제작하고, 어, 이렇게 하고, 이쪽이, 뭐 이렇게 올라가 올라간 다음에 꺾어주고 또 꺾어주고 또 꺾어주고. 꺾는 거 좋아하는 남자. 돈 탈탈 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아 맞다, 저 홀로 아니 하고 그러나 아무튼 그 고생하는 거 그거. 아, 다시 저장 못하는데 이거 큰일 났다. 아주 큰 일이 저질렀습니다. 음, 감기에 걸려가지고 이거. 중요한 부분은 삭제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우리 놀이공원에 새로운 꽃이 입성했습니다. 어, 이름은 대악마의 꽃? 대악마. 음, 대악마의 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정글 그 제한을 아래쪽에 설정해놔가지고 아마도 제일 높게 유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기 있다. <clears throat> 음, 잠시만. 망, 안 망했어. 난 나입니다. 자, 간다. 간다.
아, 잠시만. 이거, 잠시만요. 이거 잠, 아, 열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기다리죠, 뭐. 뭐. 해놔요, 좀. 자, 대악마의 검. 이거 이름이 좀 멋지지 않습니까? 이름이 굉장히 멋진 이름입니다. 대악마의 검이라니. 대천사도 아니라 악마입니다. 대천사의 검을 알고 그러나? 근데,
먹어야 돼.
어, 밥 먹어야 돼? 어, 음, 잠시만.